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전 총장을 국민의힘 혹은 야권의 지지율을 견인하는 정도로 생각하고 이용하고 그 다음에는 국민의힘이 따로 생각하는 후보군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어라? 이게 아닌데? 지금 윤석열의 속마음의 소리는 아마도 이런 말을 되풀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난 십팔 일 터져나오기 시작한 윤석열 엑스파일, 자신의 의혹과 가족들의 의혹 등으로 대선 가도에 노란불이 켜졌다고 판단한 국힘당 내부의 움직임에 무척 당황했을 텐데요. 자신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줄 거라는 기대가 산산이 부서진 순간이었을 겁니다. 이런 그의 심경은 이미 오래전부터 국힘당 내부 일부 세력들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입당까지 보류하며 고심에 고심, 장고를 해왔던 건데요. 그런 우려가 사실로 확인된 거죠. 윤석열은 국힘당에 입당할까요? 다시 판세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황당한 기사 하나가 눈에 띄는데요. 동아일보 단독으로 나온 황당한 보도. 단독, 김종인 최재형 대통령 되면 임기 이 년 후 내각제 가능성. 빵 터졌습니다. 설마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이런 인터뷰를 한 걸까요? 아닙니다. 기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사 말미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김 비대위원장은 윤 전 청장에 대해선 굉장히 초조해하는 것 같다며 부인 김건희 씨가 집사람을 만나고 싶어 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겠냐고 언급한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도 혹시 몰라 김종인 쪽으로 줄을 대고 있었던 건데요. 이러면 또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제삼지대, 김종인 빅텐트론이 나오는 건데요. 김종인과 윤석열이 결합할 수도 있다는 소리인 겁니다.
인터뷰는 저도 봤는데 그 앞에 뭐 이 년 후에 내각제, 뭐 최재형 감사원장이 대통령 되면 이런 건 별로 의미 없는 얘기고요. 진짜 의미 있는 얘기는 뭐냐면 뒤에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인터뷰한 것 같기도 하는데 뒷부분에 뭐가 나오냐면 어, 윤, 윤석열 전 총장 부인 김건희 씨가 김종인 비대, 전 비대위원장의 부인 김미경 교수를 만나려고 했다는 이 얘기하고 싶어요. 앞에 메시지는 중요하지 않고요. 예. 윤 전 총장이 나를 만나려고 한다. 본인 아직 안 죽었다는 얘기예요. 김종인 위원장. 본인은 정치에 관심 없다면서
종합해보면 이런 추론이 가능한데요. 국힘당 내에서 윤석열을 대권 후보로 보는 시각이 점점 변화하고 있는 거죠. 그의 여러 행보와 추가로 드러나고 있는 가족 비리 등을 볼 때 차기 대권 주자로서 부적합하다는 당내 여론이 급속하게 확대되는 상황인 겁니다. 이러다 보니 지난 검찰청장 청문회 당시 사용하려고 만들어놨던 윤석열에 대한 자체 조사 자료가 더욱 디테일하게 보강되며 이 파일이 윤석열 X파일로 업그레이드 됐다는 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를 교두보 삼아 당 지지도와 또 다른 유력 대권 후보자를 만들어내겠다는 복잡한 함수가 작용된 결과라는 겁니다. 이런 움직임을 감지한 윤석열이 당초 잡혀있던 국힘당 입당을 미루고 여러 가지 모색을 시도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국힘당 입당이나 대선 출마 일정도 뒤죽박죽 날짜가 정해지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물론 이것도 제 뇌피셜인데요. 윤석열은 국힘당에 입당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 그렇게 러브콜을 날렸던 김종인과의 결합으로 새로운 신당이 창당될 것으로 예측해보는데요. 그는 그게 자신이 살 길이라고 믿는 거죠. 그런데 그의 이 자충수는 그의 몰락만 가속화시킬 텐데요. 이도저도 죽도 밥도 안 되고 쓸쓸하게 정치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마는 겁니다. 역대 이렇게 많은 가족의 범죄 혐의와 의혹을 가진 대권 후보가 있었던가요? 이것 자체만으로 그는 이미 자격이 없습니다. 이제와 자신은 가족의 일에 일체 관여한 바가 없다고 선을 긋고 있는데요. 이준석이 주려 했던 비단 주머니가 생각납니다. 그렇다고 제가 제 아내를 버려야 합니까? 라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발언을 소환했었는데요. 그는 역으로 부인과 장모를 버림으로써 대통령의 길을 택하고 만 거죠. 저는 대통령이 된다면 아내와 장모도 버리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그는 애초에 의리도 사랑도 애정도 아무것도 없는 그냥 암기왕 구수의 신화였던 겁니다.
전 두 가지 점에서 좀 흥미롭게 봤는데요. 첫 번째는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게 뭐 송영길 대표가 먼저 이야기를 꺼내서 여권이 부채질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송영길 대표가 윤석열 총장의 자료를 보고 있다, 쌓고 있다라고 말하기 이미 나흘 전에, 사일 전에 국민의힘 쪽이죠.
예. 예.
신지호 전 의원이 주간조선을 통해서 먼저 이야기를 꺼냈어요.
네. 그거 맞아요.
네.
예.
그리고 김무성 전 대표의 보좌관 출신인 장성철 소장이 또 이거 방어가 어렵겠다라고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예. 야당에서 나온 겁니다. 예.
네, 지금 야당에서 먼저 일어났고 또 그 말이 나오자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건데 그 말이 나오자마자 국민의힘이 수류탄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정말 수류탄 터진 내무반 같은 어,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이게 뭔가 이 국민의힘 쪽에서는 안 그래도 깨름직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예민한 부분을 툭 건드니까 이렇게 지금 야단 법석이 난 게 아닌가.
예. 예.
아.
내부적으로 뭔가 알력과 권력 투쟁이 일어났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알력과 권력투쟁 이전에 이미 윤석열 전 총장의 가족 문제, 처가 문제, 부인 문제에 대해서는 문제가 많이 있었다는 게 지난 청문회 과정이나 그동안의 언론 보도 또 검찰의 일부 수사를 통해서 화약고 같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걸 다들 깨림직하게 생각하고 윤석열 총장 쪽도 그분을 좀 구린 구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불씨가 툭 던져지자 그냥 폭발을 한 거다, 지금.
이런 가운데 국힘당을 또 한 번 뒤흔들어 놓을 인물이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가 돌아오면 당내 상황은 또 혼란의 도가니탕으로 변하고 말 텐데요. 차라리 그게 그 당에는 더 잘 어울리지 싶습니다. 홍준표 무소속 의원이 차기 대선 여론조사 지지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윤석열 전 검찰청장을 향해 정조준했습니다. 윤 전 청장의 이름 석자를 직접 거론하진 않았지만 누가 봐도 윤 전 청장을 겨냥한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홍 의원은 이십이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지금 펑하고 나타난 사람은 허망한 신기루일 뿐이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는 한국 정치에서 펑하고 나타나 대통령이 된 사람은 박정희, 전두환 두 사람뿐이라며 그것도 그 사람은 쿠데타라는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대통령이 됐다면서 이같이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모든 것이 정상화된 지금은 대선 주자로서 나서려면 실력과 도덕성부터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홍 의원은 국가 운영의 자질과 능력, 국민이 요구하는 엄격한 도덕성, 깊은 정치 내공과 경험이 없는 지도자는 일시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라면서 아무리 염량세태라지만 국회의원들이 레밍처럼 무리지어 쫓아다니는 정치를 해선 안 된다고 일갈했습니다. 홍 의원은 앞서 지난 십팔 일에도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은 국정 운영 능력에 대한 자질 검증과 자신과 가족들에 대한 도덕성 검증이라면서 그 두 가지를 통과하지 못하면 대통령이 될 수 없다고 꼬집은 바가 있는데요. 또 복당 절차가 끝나면 주유천하를 하면서 국민들에게 자질 검증과 도덕성 검증부터 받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국힘당은 오늘 이십사일 최고위원회를 통해 홍 의원의 복당 심사 안건을 다룰 예정인데요. 그동안 이준석 대표가 홍 의원의 복당과 관련해 늦출 이유가 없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내놓은 것과 관련해서 최고위원 사이에서도 복당 반대 의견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의 국힘당 입당을 망설이게 하는 주요 사안 중 하나가 홍준표였는데요. 이로써 윤석열은 국힘당으로 가는 게 더욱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김종인과 윤석열, 폭망 쌍쌍 커플, 왠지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